하나님의 말씀을 보십시다. 구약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삼십 절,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그라빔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어떻습니까? 네, 세상에서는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 맞습니다. 서로 인사 나눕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보니 살 맛이 납니다. 잘 돼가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좋은 일이 생깁니다. 말한 대로 됩니다. 아멘. 슈퍼맨이 있습니다. 그는 특이한 복장을 하고 있지요.
그의 앞가슴에 크게 S자가 붙어 있습니다. 혹 이 S자, S에 뭐를 뜻하는 말입니까? 예? 예? 슈퍼맨 할 때 S 아닙니다. 스판 옷을 입었다고 신축성 있는 스판의 S. 목사님 똑바로 가르쳐 주이소. 지금 똑바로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뭐의 약자로? 스판의 약자로 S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무남독녀가 나오는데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한 국가의 원수가 외국에 초청을 받았을 때에 그 땅에 가서 가장 먼저 찾는 곳이 있습니다. 혹 예상을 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은 무명용사들의 묘지입니다. 왜 거기를 꼭 먼저 들릴까요? 그것은 이런 의미일 거예요. 비록 당신들의 이름은 모른다 할지라도 당신들의 크나큰 희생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자유와 번영을 누리고 있습니다. 는 감사의 표시가 아닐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한 삼천백 년 전쯤에 이스라엘이라는 땅에 사사시대가 있었습니다. 이때 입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입다는 불행하게도 서자로 태어났어요. 그 앞에 읽어보면 다 자세히 나옵니다만은 서자라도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 가족들로부터 동네로부터 니는 신분이 천하다 이래서 매우 멸시 천대를 했습니다.
그가 어느 정도 자라자 동네에서 너 같은 사람 여기 있으면은 따릅시다. 동네에 물이 흐려진다. 동네에 물이 흐려진다 해서 이 입다를 멀리 내쫓아버렸습니다. 이런 입다의 그 심정, 그 상처가 어떠했겠습니까? 우리 고전에 홍길동이 나오는데 이 사람도 서자로 태어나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지요. 그러나 그는 남몰래 실력을 쌓았습니다. 오늘 입다도 일 절에 보면 용사라고 말하고 있는데 안 좋게 말하면 싸움꾼이고 하여튼 성경은 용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도 남몰래 숨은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것은 본문 앞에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은 이 입다라는 사람은 성경 전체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암몬 나라와 땅 따먹기를 하는 싸움에서 그 왕 앞에 가서 왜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해야 되는지를 상세히 설명을 하는 걸 볼 때에 그는 과연 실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절을 볼까요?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이런 중에 한 번은 입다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칠 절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것은 암몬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야베스 길르앗을 치겠다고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장로들은 도무지 암몬을 이길 자신이 없었어. 궁리 끝에 찾아온 것이 입다에게로 왔습니다. 당신은 용사니까 우리를 위해서 앞장서서 좀 싸워달라는 거예요. 방금 읽었지요? 입다가 그리 말합니다. 전에 나를 미워해서 쫓아낸 때는 언제고 이제 너들에게 어려움이 닥치자 왜 내한테 찾아왔느냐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봅니다. 입다도 꾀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만히 전쟁을 보니까 정말 힘든 전쟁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승낙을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승리를 위해서 입다는 엄청난 서원을 합니다. 그 내용 잘 아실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 이 많은 떼거리 암몬을 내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 전쟁에 승리를 주신다면 내가 고향집에 갔을 때 그 많은 사람들이 대대적으로 환영을 할 겁니다. 그럴 때 제일 먼저 나를 반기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는 엄청난 놀라운 서원을 합니다. <clears throat> 혹자는 이 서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한 것을 많이 봤습니다. 입다란 사람은 상처가 많은 사람이다 보니 어떤 인품이 참 이렇게 반듯하게 서지 못하다 보니 이렇게 무모한 성급한 서원을 했다라고 말하는데 아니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그런 내용이 아니, 입다가 <clears throat> 성질이 급해가지고 지키지 못할 서원을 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전쟁에는 그야말로 이스라엘 쪽에서 볼 때 승산이 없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처럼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암몬을 다 까부수고 그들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이때 입다라는 사람도 얼마나 놀랐겠어요? 드디어 이제 승전보를 가지고 고향 앞으로 가. 이제 대대적인 환영을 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들뜬 마음으로 고향집으로 갑니다. 드디어 고향집에 다다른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 광경을 보는 순간 입다는 이제 정신이 번쩍 듭니다. 누가 제일 먼저 나왔대요? 자기 집에 있는 자기의 외동딸. 오늘 성경은 무남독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앞서 서운한 것이 이제 정신이 번쩍 들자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본문에는 그런 단어가 안 나옵니다만은 따라합시다. 왜 네가 거기서 나와? 하필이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게 오늘 제목이에요. 이 입다의 딸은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은 우리가 추리해 볼 때 자기 아버지 입다가 이 전쟁에서 승전보를 가지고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제 그 아버지를 보자마자 소고를 들고 춤을 춥니다. 근데 우리는 내용을 안 이상 그 춤은 따릅시다. 기가 막힌 춤이다. 기가 막힌 춤이.
그래서 이 광경을 본 입다는 이리 말하십니다. 오늘 그 밑에 다시 삼십사 절부터 볼까요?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굴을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것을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다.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다. 이 춤이 정말 즐거운 춤이었을까요? 그는 이제 고스란히 번제물로 드려져야 될 운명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다. 해필 네가 와 거기서 나와. 그런데 우리가 그 앞에 다시 한번 내용을 보게 되면 입다가 이런 고백했지요. 삼십일 절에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말은 이기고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누구 집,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집에서 이웃집 아줌마가 나올 일이 있겠습니까? 자기 집에 누구밖에 없어요? 딸밖에 없으니까 딸밖에 나올 걸 몰랐겠습니까? 오늘 말씀 다 드린 거예요. 이 전쟁을 입다가 승리했을 때 이스라엘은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마는 한편은 너무너무 가슴 아픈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요. 제가 거창에 있을 때에 창남교회라고 고신교단에 속한 교회가 있는데 그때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의 이름이 여자 이름처럼 김주옥 목사님이세요. 이분이 전도를 하는데 한 번은 눈 까진 사람을 만났어요. 뭐 까진 사람? 눈 까진 사람. 나 같은 사람 예수 믿어도 됩니까? 다 되고 말고. 저는 눈 까진 일로 인해 가지고 나이가 마흔이 넘도록 아직 결혼을 못했습니다. 아이고, 교회에 오시면요, 하나님께서 결혼도 시켜줍니다. 아, 그래요? 근데 교회를 나왔는데 일 년, 이 년 돼도 따릅니다. 누가 눈 까진 사람한테 가겠어요? 앞을 전혀 보지 못한 사람. 누가 가겠습니까? 이건 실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따님을 그 눈 까진 사람에게 시집 보냈다 인겨. 나무 이야기라고 아멘 안 한대. 따라합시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 그 딸. 그 아버지 그 딸입니다. 보내는 아버지도 대단하지만 가는 따님도 대단하죠. 자기가 그 말을 뱉었으니까 자기 딸을 눈 까진 사람한테. 목사님 그냥 속이라 그러면 되겠는데 꼭 까졌다 그거 그렇게 해야 됩니까? 전에 할례 이야기 한 적 있지. 할례. 할례를 순 우리말로 하면 따라합시다. 아주까리. 아주까리. 아이고 이제 어떡하 그런다. 여러분들 이렇게 목사 한마디씩 이렇게 우스갯소리 해가 알아듣는 사람은 설교도 알아듣고 그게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은 설교도 못 알아들어요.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앉았다고 다 알아듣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오늘 호세아 마지막 장에서 하시더라고요. 제가 서두에 무남 동료가 무엇을 뜻할까요? 라고 말씀을 던졌습니다. 얼핏 생각날지 모르겠네요. 이 무남 동료는 오늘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옳습니다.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 이겼지만은 그냥 이겨진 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엄청난 희생이 뒤따랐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 전쟁을 입다가 이겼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름 없는 무명의 입다의 딸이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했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사순절의 의미를 크게 두지는 않습니다. 특히 카톨릭은 그걸 굉장히 그에 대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제 다음 주이면 종려주일이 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고난주일에 대한 설교를 하다 보면 그 다음 주에 또 막 벌써 부활절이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 너무 빨리 그 사이에 한번 나오지도 못한 사람 언제 부활했는데 이런 느낌이. 그래서 한 주 더 땡겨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 입다와 그의 딸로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한번 상기해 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에 세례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에 그랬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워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른 성경 전체를 다 합쳐도 요한복음에 보라! 그 숫자를 못 따른다고 합니다. 따릅시다. 암만 보라 캐적해도 안 보면 아무 의미가 없다. 예나 지금이나 쳐다봅니까? 관심 줍니까? 니나 잘 믿어라. 니나 잘 쳐다봐라. 우리는 부활 전까지 특별하게 주님의 십자가를 쳐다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놀라운 승리를 영원토록 안겨주셨습니다마는 한편은 가슴 아픈 일이 뭡니까? 그분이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려졌다는 사실입니다. 이 승리가 그냥 주어진 게 아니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관례대로, 거기 뒤에도 좀 넘겨볼까요?
삼십구 절에 중간에 보세요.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뭐요? 행했다는 거예요. 말만 그렇게 던져놓고, 아이고 그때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요 조디가 아마 그랬으니까 그게 성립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신 일은 반드시 이행하십니다. 반드시. 그거는 당신의 아들을 잡아서라도. 입다가 전쟁 나가기 전에 서원했지요. 하나님이 이 전쟁에 이기게 한다면은 우리 집에 개 한 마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랬습니까? 자기의 가장 소중한 무남동녀 외딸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굴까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손가락 끝에 하나 잘라주고 말게. 그랬습니까? 독생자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보면 보란 말이 있습니다. 보라. 삼십사 절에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 보라! 이 입다의 딸이 누구라 그랬습니까? 오늘 바로 저들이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십 절에 다시 한번 사십 절에 삼십구 절 끝에 보면 이것이 이스라엘의 무엇이 되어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누굴 위해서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우리는 애곡까지는 안 하더라도 이 사순절에 이 영원한 승리를 안겨주신 그 이면에는 너무나 당신께서는 가슴 아픈 독생자 아들을 희생물로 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더 묵상하면서 숙연히 이 오순, 어, 사순절의 막바지 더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 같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